우리나라의 대규모 개발 계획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가 탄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추진 중이거나 계획되어 있는 각종 부동산 개발 사업들을 총망라한 대한민국 미래지도인데요. 중개업이나 개발업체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개발계획지도의 모든 것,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저희 기업은 지리정보 분야에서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응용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기업의 핵심 역량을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보고 끊임없는 노력과 연구개발을 통해 지리정보 기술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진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개발 계획을 모두 담은 이들의 특별한 지도는 중개업소나 개발업체뿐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부동산 경매나 아파트 투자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해 4월에 출판한 책자가 벌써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2009년도 처음 전북 군산 새만금 개발계획도를 시작으로 13년간 자료를 수집하여 축적된 정보를 담아 2022 개발계획 모든 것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자에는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 약 105개 시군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2020년부터 2040년까지 각 지자체의 도시기본계획을 비롯해서 제4차 국가철도망도, 제5차 국토계획도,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GTX A에서 D 노선도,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경기도시철도 트램 노선, 3기 신도시, 공공주택지구, 각 시군별로 철도, 도로, 택지, 역세권, 산업단지 계획 등이 담겨 있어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아주 유용하게 쓰리라 생각됩니다.
하나의 제품을 팔더라도 그 값어치를 알 수 있는 제대로 된 정보를 담겠다는 신념으로 완성된 이들의 지도에는 최근 개통된 노선들도 포함되어 있는 등 각 시군의 개발 계획을 한눈에 볼 수 있다. 그래서 굳이 책자가 아니어도 다양하게 지도를 접할 수 있는 지금 시대에도 이들 지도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늘고 있다.
이제는 이제 대형 포털이나 지역 사이트에서도 지적도 서비스나 이제 도시계획, 토지이용계획 등을 간단하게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일반인 누구나 접속해서 흔히 볼 수 있는 한정적인 지리정보 서비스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전국의 개발계획 정보를 볼 수 있는 전문적인 지도정보 사이트는 아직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개발계획도가 더욱 주목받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부산, 충청 등 지방권의 각종 개발 정보를 소개함으로써 서울과 수도권에 집중된 부동산 투자 정보의 질적 다양화를 도모하고 있는 이들 기업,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보금자리 주택과 산업 뉴타운 등 신규 개발 프로젝트도 빼놓지 않고 소개하며 많은 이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고 있다.
저희 지도는 이제 지자체 도시기본계획을 바탕으로 국토부를 비롯한 여러 정부기관의 다양한 자료를 참조하고 실제 좌표도 맞춰서 그리기 때문에 도로 등의 위치가 이제 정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권의 책으로 이제 모든 지역 개발계획도를 볼 수 있다는 것이 많은 분들이 저희 지도를 찾는 인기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에 있는 지도를 이제 소비자가 원하는 크기나 이제 원하는 형태, 즉 이제 코팅 지도라든지 액자, 롤 블라인드, 족자 등의 형태로 얼마든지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길 따라 돈이 보인다는 부동산 투자 격언대로 이들의 지도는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의 지름길을 제시하고 있다. 그리고 독보적인 기술과 오랜 노하우를 기반으로 지리 정보의 전 과정에 걸친 종합 응용 서비스를 제공하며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다.
저희 기업의 경쟁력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바로 경력입니다. 지도 제작에만 20년에서 30년 이상의 노하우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이제 오차 범위를 최대한 줄여서 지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제대로 알고 제작하는 것과 지도에 대해서 모르고 제작하는 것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사 지도와 지도를 비교해 보시면 지도에 들어있는 정보라든지 내용면에서 확연한 차별성을 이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국내 지리정보의 선도의 역할을 해온 것을 토대로 급변하는 기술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면서 변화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최고의 전문 인력을 구비하고 고객이 신뢰를 받는 회사로 성장해 나갈 것이며 지리정보가 활용되는 어떤 분야에도 최고라 자부할 수 있는 기술력을 제공하기 위해 혁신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고객과 하나 되는 기업이라는 신뢰를 더 확고히 하며 국민 모두가 개발계획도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정확하고 정직한 지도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리정보 시스템은 국가의 우수한 정보와 인재와 기술 및 역량 등을 바탕으로 최근 다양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튼튼한 기반이 되는 주력 산업으로 도약할 것이라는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 바로 이들이 있습니다.